네, 대표님, 오늘은 어떤 책을 소개해 주시나요?
네, 오늘 여러분을 소개해드릴 책은 어, 넛지라는 책입니다. 어, 넛지라는 책에 대해서 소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넛지라는 용어는 어, 똑똑한 선택을 이끄는 힘이다, 이렇게 부제가 붙어 있는데요. 타인의 선택을 유도하는 부드러운 개입이라는 보충 설명으로 넛지라는 용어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어, 이 책의 저자는 어, 이천십칠 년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리처드 탈러 교수가 주 지은입니다. 저자입니다. 함께 공저한 분이 시카고 대학 교수인 캐스 선스타인이라는 분이 함께 이 책을 저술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주제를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선택 설계자가 만들어 놓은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자유주의적인, 그러나 개입주의. 자유주의적이라는 것은 방임을 말하겠죠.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표현하지 않겠습니까? 개입주의라는 것은 간섭하고 개입한다는 거죠. 이 두 개의 단어는 서로 상호 충돌되고 모순되는 것 같잖아요. 그것을 충돌 없이 모순 없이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넛지입니다. 넛지는 타인의 선택을 유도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부드러운 개입입니다. 전혀 저항감 없이, 부담 없이 또 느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넛지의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 넛지의 개념은 또 이 책에서는 크게 세 가지 파트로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책의 첫 번째 파트가 인간과 이콘이라는 용어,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연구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에 대한 어떤 어, 넛지는 어떻게 작동하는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경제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돈과 넛지는 어떻게 관계되는 것인가. 세 번째 단어에 나와 있는 것이 바로 사회입니다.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넛지라는 이론은 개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저는 오늘 특별히 여러분에게 사람에 대한 내용에 대한 것을 보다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면서 보충 설명으로 두 번째, 아까 돈에 대한 이야기, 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사회에 대한 적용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코멘트하면서 전체 내용을 정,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 인간과 이콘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이콘은 어찌 보면은 바람직한 모습, 합리적인 모습, 이성적인 모습, 올바른 판단하는 인간을, 사람을 우리 이콘이라고 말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콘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말입니까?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천재인 동시에 천재입니다. 그럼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동시에 바보다, 이렇게 말합니다. 불완전성을 말하는 거죠. 우리는 정보를 인풋하는 과정 속에 오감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눈의 시력은 어떻습니까? 시력도 유한하지요. 범위가 제한적입니다. 빛에 대한 가시광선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럼 가시광선 아닌 분야는 파장은 어떻게 됩니까?
실제는 존재하지만은 우리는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귀도 그렇다 했잖아요. 데시벨의 수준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가청 주파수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가청이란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불안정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생존하기 위해서 몇 가지의 기능적인 장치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분야를 정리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몸에는 또 우리의 삶에는 또 우리 생활에는 자동 시스템과 숙고 시스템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동 시스템은 바로바로 반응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숙고 시스템은 생각하면서 말하는 걸 일하는 걸 말하는 거죠. 자동 시스템은 신속합니다. 그 직관적입니다. 생각이 없습니다. 바로 즉행합니다. 그러나 숙고 시스템은 어떻게 합니까? 신중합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식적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한 후에 나온 결과로서의 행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숙고 시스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많은 예제가 있는데요. 제가 문장 하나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호수에 수련잎이 떠 있습니다. 매일 수련잎이 차지하는 면적이 두 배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호수 전체를 덮는데 사십팔 일 걸린다면 호수 절반을 덮는 데는 며칠 걸리겠습니까? 자, 자동 시스템은요, 어떻게 말하냐면 어, 반, 사십팔 일, 이십사 일, 이십사를 말합니다. 숙고 시스템은 한번 생각해보니까 뭐 하냐니까 하루 지나면 배가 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사십팔 일이 꽉 찼으니까 호수 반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사십칠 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본능적으로 바로 반응해서 나오는 자동 시스템이 있는가 하면 생각해서 나오는 숙고 시스템이 있는 거죠. 자동 시스템은 반복을 통해서 훈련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습관이라는 것이 바로 자동 시스템에 연관성이 많습니다. 이 자동 시스템은 사실은 환경의 영향을 참 많이 받습니다. 반사적합니다. 어, 이 넛지에서는 바로 이 숙고 시스템 말고요, 이 자동 시스템에 대한 것에 어떻게 개입해 가지고 우리의 행동을 올바르게 유도해 갈 것인가에 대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넛지라는 책은 넛지에 대한 사례집입니다. 사례집이에요. 어, 넛지라는 어떤 단어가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아까 말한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아까 말했던 뭐 돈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그리고 사회에 대해서 어떻게 이 넛지가 작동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아까 말한 습관적으로 무의식 중에 아까 자동 시스템을 작동하고 있는 것에 어떻게 개입할 수 있는 것인가, 또 그것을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연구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자동 시스템에 개입하고 있는 세 가지 단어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기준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넛지는요, 기준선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제가 연습 문제 하나 낼 테니까 맞춰보세요. 큰 도시가 있어요. A라는 도시의 인구는 삼십만 명입니다. 아니면 십만 명입니다. 자, 숫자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런데 B 도시를 여러분 소개하고 싶은데 B 도시는 A 도시보다 큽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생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십만 명과 삼십만 명의 소도시인 A 도시를 설명을 듣고 나서요, A 도시보다 크다고 말했으니까 십만이나 삼십만 큰 숫자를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온 숫자가 얼마일까요? 오십만이나 백만을 생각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제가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서울의 인구가 얼마 정도 되는 줄 압니까? 천만 명입니다. 서울 같은 도시가 세계는 매우 많습니다. 전 세계 큰 도시들의 인구는 어찌 보면 천만 명 단위에서 수천만 명 단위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비도시는 서울보다 작습니다. 천만 명보다 매우 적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비도시 인구를 얼마로 생각했습니까? 천만 명 작다고 했으니까 반 나눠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 도시는 삼백만이나 오백만 정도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비도시를 여러분, 여러분을 소개하는데 전제 조건으로 앞에 기준선을 두 개를 말한 거예요. 어떤 기준 말입니까? 십만이나 삼십만을 말하고 했더니 우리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입니까? 오십만이나 백만이라는 숫자가 머리에 들어와 버린다는 거죠. 근데 두 번째 사례에서는 뭘 했습니까? 제가 기준선을 천만 명으로 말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마음에는 첫 번째 작다 했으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삼백만이나 오백만 정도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죠? 오십만, 백만으로 생각하는 A 케이스, 첫 번째 케이스하고 삼백만 내지 오백만으로 생각하는 두 번째 케이스하고 달라지는 것이 바로 환경에 영향을 받는 우리의 어떤 넛지입니다. 기준을 뭐라고 말에 따라서 우리는 잠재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숫자에 대한 것이 판단이 영향을 받고 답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입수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정보 입수를 말합니다. 어떤 정보를 많이 들으면요, 그쪽 우리의 세뇌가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요, 테러라고 하는 용어와 전쟁이라는 용어는 어, 사실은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살인한다는 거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전쟁이라는 단어, 테러라는 단어, 살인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거 크게 느끼는 거죠. 위협적으로 느끼는 거죠. 근데 언급하지 않는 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뭐 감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지, 일사병에 대한 이야기를 할지, 뭐 살인의 반대말로 해서 자살에 대한 이야기, 그건 뉴스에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 뉴스에서 언급되지 않는 것들, 그건 정보 입수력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덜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사실은요, 테러나 비행기 사고나 또 우리가 특수하게 뉴스에 많이 나오는 그런 것보다 아까 말했던 자살의 숫자랄지 그런 것에 영향이 더 크고 발생 빈도도 더 많고 더 사실 우리 삶에 많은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야? 정보의 입수 용이성에 따라서 더 많은 영향을 받고 그쪽을 더 먼저 생각하게 되고 우선순위를 두게 되고 그쪽으로 치우친다는 것이지요. 어떤 정보를 인풋해 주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우리의 넛지의 반응이 달라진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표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대표성, 우리는 딱 보자마자 뭔가 뭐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사실은 전혀 어, 의미 없이 이루어진 데이터인데도 불구하고요. 실제는 존재하지 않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어, 뭔가 의미를 찾고자 노력하고 그걸 발견하는 노력을 한다는 것이죠. 세 가지 요건을 말했는데요. 기준선에 대한 것과 입수 가능성에 대한 것과 대표성에 대한 영향은 이걸 잘 활용하게 된다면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어, 매장에서 식품이나 물건을 어떻게 배열하냐에 따라서 판매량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학교에서 급식을 하면서요, 어, 그 반찬들의 배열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소비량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의도하는 생각을 가지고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잘 관리하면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반응을 하게 된다는 게 자연스럽게요. 이게 자연스럽게입니다. 좋은 쪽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바로 넛지의 특징이라고 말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 돈에 대한 이야기는 넛지는 우리를 부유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투자에 대한 피드백을 자주 하게 되면요, 부담 느끼게 되지만 투자에 대한 피드백을 천천히 말해주면, 장기적인 안목으로 말해주면 뭐죠? 투자가 더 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주식이라고 하는 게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계속 많이 보여주잖아요. 설명하면은 다들 주식 투자하는 걸 기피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딱 묻어놓고 한 이십 년 있어 보세요. 반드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모두가 주식 투자에 선호하게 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 바로 피드백에 대한 것, 또 그런 것에 대한 것이 돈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많은 것을 또 시사점이 있다는 걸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회 보장 시스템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장기 기증에 대한 걸 어떻게 확산할 것인가. 특별히 요즘에 매우 중요한 단어가 있네요. 환경보호운동을 어떻게 어, 넛지를 이용해서 넛지 개념을 가지고 잘 활용할 것인가, 선하게 좋은 사회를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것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기타 여러 가지 뭐 반론에 대한 거랄지 보충설명에 대한 것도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사소해 보이는 사회적 현상들이 사람들의 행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우리가 넛지 관점에서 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유주의적인 개입주의가 사람들의 삶을 충분히 좋게 개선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넛지라는 용어는요, 부드러운 개입이거든요. 부담 없이 개입하는 겁니다. 좋은 쪽으로 유도하는 거죠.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넛지라는 개념이 결국 사회를 밝게 만들어 놓고 또 미래를 희망적으로 만드는 데서 크게 작용할 수 있는데 돈 들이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처음 말했던 단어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선택 설계자가 만들어 놓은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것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모두가 넛지의 개념을 잘 이해하고 사례집의 내용이니까 내용을 잘 이해해서 선택 설계자가 되어서 바람직한 모습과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개입할 것인가, 부드럽게 온화하게 개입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혜를 얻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넛지의 이 사례집, 아, 특별히 똑똑한 선택을 이끄는 힘, 넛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깊은 생각을 하고 또 적용해 봤으면 좋겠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